올림픽까지 선수 생활을 하고 저는 은퇴를 했는데요. 돌이켜보니까 아, 결코 그렇게 순탄하고 순조로운 그런 길이 아니었더라고요. 팔에 부상도 있었고 간염이라는 암초도 만나면서 결코 음, 순조롭지는 않았지만 최선을 다하고 어, 열심히 하는 자가 어, 최고의 승리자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어, 서울올림픽 탁구 금메달리스트 양영자입니다. 팔십육 년 아시안게임 때 처음으로 현정화 선수와 함께 복식의 조를 이루어서 기대하지도 않았던 난공불락이라는 중국을 이제 이기게 돼서 금메달을 따게 됐고, 그리고 팔십칠 년도에 세계선수권대회가 있었는데 그 대회에서 어, 현정화 선수와 함께 어, 복식에서 또 금메달을 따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아, 올림픽, 그 다음에 있을 올림픽에는 현정화 선수랑 제가 복식에서 금메달을 하나 딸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많이 하고 있었어요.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는 시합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 코트에 들어가서 결승전을 하게 되었는데요. 중간에 어, 상대 중국 선수 둘이 호흡이 맞지가 않아서 다리에 걸려 이제 지아오지민이라는 선수가 엉덩방아를 찧는 그런 넘어지는 일이 생기게 돼요. 그게 계기가 돼서 점수 차이를 확 벌어지게 해놓고 예, 이십일 대 십이라는 점수로 이기고 어, 금메달을 딸, 딸, 딸 수 있었는데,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기뻐서 같이 막 뛸 수도 있을 것 같고 <laughs> 그런데 이렇게 무-, 덤덤하게 그냥 서로 안고 수고했다라고 인사를, 어, 나눌 수 있었던 건 아마도 꼭 이겨야만이 되는 그런 부담감이 있어서 아, 이제는 해냈구나, 어, 끝났구나, 이런 안도감에 그렇게 침착하게 그냥, 어, 포옹으로, 어, 세리머니를 하, 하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음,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탁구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중학교 때 돼서 이런 꿈이 있었어요. 훌륭한 탁구 선수가 되어서 명예로운 그런 탁구 선수, 국가, 훌륭한 국가대표, 이런 어떤 꿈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운동이 너무 힘들잖아요. 이 피곤한 이 운동을 언제 그만두지? 하고 항상 이렇게 좀 한탄하는 때가 많아서 너무 힘들다 보면 우리에게 어, 가지고 있는 달란트나 재능이나 은사가 저는 제가 더 다른 동료들보다 탁구를 더 잘하고 성적을 내는 게 제가 잘났고 더 뛰어나기 때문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 말씀에 뭐라고 써 있냐면은 그 재능과 은사 달란트는 하나님의 선물인 것이다 라고 써 있었어요. 제가 그 말씀을 보고 나서부터 제 가치관이 바뀌었거든요. 아, 훌륭한 탁구 선수가 되어서 명예로운 사람이 어, 되겠다라는 이런 저의 중심적인 사고에서 아, 탁구라는 재능을 하나님 나에게 선물로 주셨구나라고 생각을 하니까 내가 어, 간염으로 올림픽 못할 것 같고 지치고 피곤하고 이제 그냥 포기하고 싶고 할 때도 이거는 내 게 아니라 내가 아니라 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지라는 이 가치관이 저를 붙들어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할 수 있는 원동력이 어, 되었던 것 같아요. 선수들은 어, 올림픽에 참가하는 게 굉장한 소원이잖아요. 그런데 탁구는 팔십팔 년 전까지만 해도 채택이 되어 있지 않았어요. 근데 서울 올림픽부터 이제 탁구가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되면서 그 올림픽에 <laughs> 참가한다는 건 굉장히 영광스러운 어, 그런 일이었죠. 금메달을 땄을 때는 사실, 음, 많은 국민들의 그런 응원과 환호와 이런 것들이 잘 느끼지 못했어요. 끝나고 나서 이렇게 옛날 올림픽 영상을 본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 아, 우리 국민들의 이 <laughs> 환호와 응원과 이런 게 굉장히 힘이 됐었구나, 나에게. 저는 무의식적으로 시합을 하고 뛰고 있었지만 정말 같이 하나의 호흡이 되었구나. 예, 이런 거에 너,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정말 모든 사람의 응원과 기도로, 어, 만들어진 금메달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